안녕하세요. 행정사 오천조입니다. 오늘은 저희 이제 면허취소 행정심판 구제 전문이고요. 오늘은 우리가 생계형 음주운전 어떤 사례가, 상담 사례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몇 시간 지나야 술이 깨고 단속이 안 걸릴까요? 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남자 70kg 기준에서 술은 소주로 봐가지고 반병 정도 드시면 0.05% 정도 됩니다. 그리고 1시간 경과해도 0.04% 나옵니다. 지금은 소주 한 잔만 마셔도 지금은 0.03이잖아요. 한 잔만 마셔도 음주운전 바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한 잔 정도 마시면 1시간 정도 지나야 됩니다. 그리고 컨디션 따라 다르죠. 그 다음에 한 병 정도 드시면 0.1 정도 됩니다. 4시간 후에 0.05가 나오기 때문에 최소 5시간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보시면 회식하고 뭐 소주 한 병 정도 드시고 노래방에서 실컷 놀고 술 안 먹고 물 마시고 땀도 흘리고 해서 아 뭐 운전해도 되겠지 하다가 오다가 걸립니다. 이 짧은 시간 2시간 정도 노래방 놀았다고 해, 노래방에서 4시간은 술 안 마시고 놀 수는 없잖아요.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유혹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한 병 반 드시면 0.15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6시간 후에도 0.07 나옵니다. 이런 거는 술 깨고 가겠다 생각 버리셔야 됩니다. 한 병 이상 드시면 대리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정도 드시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새벽에 나갈 때 문제가 됩니다. 그냥 무사히 출근하면 좋은데 꼭 빗길이나 가드레일이나 또는 뭐 뒤차가 와서 들이받는다든지 이런 불시의 사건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출근하실 때는 그날 저녁에 조금만 드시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두 병 정도 드시면 0.2 정도 나옵니다. 물론 음주량, 간 해독력 따라 다르죠. 또 컨디션 따라 다르고 기분 좋게 술 마셨는지 스트레스 팍팍 받으면서 마시는지 그 따라 다르죠. 그리고 근데 이제 두 병 정도 드시는 분들은 8시간 이상 푹 자야 됩니다. 이 정도 드시잖아요. 아침에 일찍 나가면 술 냄새 납니다. 술 냄새. 그리고 지금은 도수가 좀 낮아져 가지고 0.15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 50kg, 여자 몸무게 50kg 기준일 때 몸무게 더 많으면 술은 <laughs> 더 잘 버티나요? 뭐 딱히 그렇다고도 하지도 않습니다. 소주 반병 0.08, 지금 이제 취소 수준이죠. 소주 반병 드시면.
2시간 뒤에 0.05 나옵니다. 보통상 한 3시간은 지나셔야 돼요. 또 소주 한 병 0.16 나옵니다. 0.16 나오고 6시간 뒤에 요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소주 한 병 반 드시면 아예 이거는 뭐 바로 집에 그 대리 불러서 간다 또는 걸어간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보통 집 앞에 그 학부모님들하고 옹기종기 모여서 드시고 걸어가거나 남편분들에게 태워달라 하거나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 사업하시거나 저기 자영업 하시는 여성분들은 뭐 대리 부르기를 굉장히 꺼려해요. 그렇게 하시더라도 대리회사나 그 지정해 둔 데 있으면 부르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니면 식당에 불러달라고 하면 되죠. 우리가 술이 만취되면 아예 <laughs> 음주운전 하는 게 나을까요? 이렇게 길바닥에 자는 게 나을까요? <laughs> 자, 제가 사례를 한번 보시면, 이제 저희 사무실 구조고, 또 저희는 뭐 각종 이의신청서하고 법률사무소 PNK 리더스와 같이 이렇게 고소장, 고발장, 의견서, 뭐 기타 이런 서류 다 작성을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행정사가 할 일은 행정사가 하고요. 변호사님들이 해야 될 일은 변호사님들이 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사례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스카이 장비를 가지고 계신 분이 상담하러 왔어요. 이분은 정지 수치예요. 정지. 근데 10년 전에 정지가 한번 있었어요. 그리고 음주운전 안 하려고 그렇게 고생하고 주의를 기울였는데, 아, 이 정도 마셔도 되겠지 하고 술도 깼겠다 생각했는데 정지 수치 나왔어요. 정지 두 번 적발이면 2년 취소됩니다. 불행한 거는 이분이 스카이 장비 굉장히 고가 장비인데요. 이거를 할부를 끊은 지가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이럴 경우에 행정심판 구제를 받아야 되는데 굉장히 각고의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밤중에 우리가 이렇게 술 먹는 거는 좋지만 음주 적발 한번 되고 나면 술집에 앉아 있거나 길 가다가도 경찰이 보이면 깜짝 놀랍니다. 전과자, 음주 전과자의 그런 불상사는 당하지 않고 과거에는 뭐 큰 죄라고 생각 안 했는데 지금은 윤창호법 이후에 큰 죄입니다. 큰 죄. 자, 조심하시고요. 밤중에도 킥보드를 타거나 밤중에도 골목에 순찰자가 항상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사례를 한번 보시면 자녀 문제, 자녀 진로 문제로 해서 그 고민하다가 부부가 기분 좋게 술 마시다가 이렇게 싸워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혼자 술 마시고 새벽 1시쯤 잤을 경우에 이분은 버스 정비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벽 6시 아침도 안 먹고 잠 4시간 자고 나가서 시장에 김밥 사러 들러가지고 지나가는 할머니 살짝 스쳤는데 할머니 괜찮다고 하는데 주변 사람이 신고하는 바람에 이분도 그 생계형인데 아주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죠. 술 마실 때는 우아하지만 그 다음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고통만 따릅니다. 음주운전만 하지 않으면 이 술은 도파민도 생성시키고 아드레날린도 생성시켜가지고 굉장히 건강하고 장수하게 만드는 보약입니다. 적당히 마셔도 되지만 많이 마셔야 될 일이 있을 때는 우리가 그 음주운전 안 하는 방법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주시면 또 좋은 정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죽기 전에 한번 눌러보세요. <laughs> 제가 다른 정보도 또 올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음주 단속할 때 가슴이 시큰시큰 내려앉죠. 자, 우리가 또 이제 또 한번 보시면 동네에서 마시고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대리 부르기도 그렇고 택시 타기도 그렇고 어정쩡한 회식하고 난 뒤에 집에 가는 길에 신호등 앞에서 졸니다. 졸다가 누가 신고하죠. 누가 신고합니다. 신고하게 되면 적발입니다. 적발. 뭐 이런 큰 사고 안 난 것만 해도 다행인데 이렇게 집 앞에서 가까이서 마실 때는 안심 놓고 또한 수치가 많이 나와요. 조심 좀 이렇게 마음이 평온하니까 이 횡단보도나 신호등 앞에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킥보드 같은 경우는 킥보드는 어디든지 다 있습니다. 동네 아파트 앞에도 있고 버스 정류소도 있고 전철역에도 있고. 근데 밤중에 늦게 와서 딱 갈아타려고 하니까 없어. 또 걸어가려니까 추워, 더워. 이럴 때 킥보드가 보이는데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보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배트맨처럼 경찰이 금방 나타납니다. 나타나서 화이바 안 썼다고, 안전모 안 썼다고 과태료 10만원 끊습니다. 옛날 같으면 뭐 신호위반해서 뭐 과태료 끊을 때 에이 재수없다고 이렇게 하지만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10만원 끊고 그 다음에 뭐합니까? 음주 측정 단속합니다. 이거 킥보드를 타고 늦게 올 정도 되면 또 수치가 높습니다. 대체로 사회초년생들이나 이런 사람들 몰라서 이런 경우도 당하기도 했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젊고 활기차게 술을 마시고 하더라도 대리운전 꼭 하시고, 대리운전을 만일에 대리운전 불렀는데 안 오면 카카오 대리는 흔적이 지워집니다. 카카오 대리는. 그러면 일반 대리, 식당이든 어디든 대리 불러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런 흔적이나 그런 노력이라도 있어야 행정심판위원회에서 구제를 하거나 하죠. 자, 이렇게 행복한 가정에 1년 면허 취소되면 손실액이 벌금 포함해가지고 직장인 같은 경우에 최소 돈으로 환산하면 2천만 원 정도 됩니다. 2천만 원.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거보다 더 크죠. 스트레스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뭐 한 2만 원, 3만 원, 뭐 5천 원 더 내면 되는데 대리가 안 온다 해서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제가 과거에 법원에 있을 때 그 삼성의 임원도 한 분이 대리를 안 하고 술 다 깼다 생각해 가가지고 성진에 누락되신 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피 같은 술인데 피로 돌아오지 않도록 단속에 안 걸리게, 그리고 음주단속 경찰관한테 제도 안 졌는데 깜빡깜빡 놀라는 경기 안 일으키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행정사 오천조 사무소는 수원 광교 법원 앞에 있습니다. 변호사 비용이 부담되시면 행정사에게 찾으십시오. 자, 함께 공동 작업을 하면서 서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자, 여러분 술은 맛있게 드시고 아예 뻗어 자세요. 음주운전하는 것보다. 자, 오늘도 여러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름휴가 잘 보내시고요. 싱싱하고 즐겁고 활기 있는 걱정이 없도록 음주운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일 음주운전 하였으면 행정사 오천조에게 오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